예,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기초디자인 성형외과입니다. 저는 입시미술 전문의 이현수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사과가 나왔네요. 예, 사과가 나왔고요. 그리고 사과 껍질을 까는 칼이죠. 이것은 사과 껍질을 까는 칼인데 주제어는 없었던 걸로 보여집니다. 이 그림도 마찬가지로 3절 그림인데 리얼타임 시험작이라고 해요. 5시간의 시간을 주고 그림을 그렸는데요. 이 친구의 어떻게 보면은 마음을 한번 읽어보는 것부터 시작을 해볼게요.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조형 요소를 상당히 다양하게 쓰려고 했던 요소들은 좋습니다. 요 큰 어떻게 보면은 공간을 재설정을 하고 그 안에다가 반복적인 구도를 가지고 가면서 공간을 형성시키고 있네요. 칼라적인 면 안에서도 어떻게 보면 옐로우와 그리고 아주 연하게 어떻게 보면은 peacock green 같은 느낌의 어떤 그린기를 좀 주면서 전반적으로 보색 대비라든지 이런 같은 내용들도 충실하게 내용을 좀 전달하려고 노력을 한 것 같은데, 저는 이 그림에 관해서는 아주 큰 것들을 변화해야 할 요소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전반적으로 포인트의 위치라든지 그리고 근경의 위치 그리고 원경에 대한 표현이나 이런 것 같은 경우는 준수한, 지금 이 그림만 가지고도 저는 90점대 초반 가까이도 점수를 받을 수 있는 조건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하지만 저희가 거기서 만족을 하면 안 됩니다. 조금은 더 완벽하고 조금은 더 안전하게 합격을 하기 위한 과정을 가지기 위해서는 방법이 있을 것 같은데요. 그 방법을 저희가 엑스레이실에 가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친구 같은 경우는 공간에 대한 내용을 굉장히 강조하는 구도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연출을 택하고 있어요. 근데 지금 조금 아쉬운 거는 뭐냐면 너무 전면성이 강조됐어요. 지금 보시게 되면은 요것을 조금 연하게 한번 표현을 해볼게요. 지금 요 부분에서 어떻게 보면 이게 정면이라고 했을 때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요 정도만 돌아가 있는 거예요. 그쵸? 근데 이 친구는 좀 더 돌아가야 된다는 얘기죠. 이해가 되시나요? 그러면서 이 뒷공간에 대한 것들도 더 깊이감이 있게, 그러니까 소실점의 위치를 조금 더 변화시킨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소실점의 위치가 여기에서 시작이 되고 있다라고 하면 지금 소실점의 위치를 저는 좀 이쪽으로 옮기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근데 지금 이쪽에 잡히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1점 투시에 가까운 형태로 지금 진행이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형태에서는 하나, 두 개, 지금 많게는 세 개까지 썼는데 문제는 뭐냐면은 이 세 번째 것들이 어떻게 보면은 위치, 시점의 차이에 따라 가지고 보이지를 않아요. 이렇게 많이 가리고 있다라는 거죠. 근데 소실점의 이동을 통해 가지고 그와 같은 내용들을 많이 개선시킬 수가 있습니다. 지금 상태 내에서는 요 첫 번째는 그대로 가도 될 것 같아요. 근데 소실점이 이쪽으로 옮겨졌기 때문에 두 번째가 이쪽으로 이동이 되겠죠. 그리고 세 번째가 여기에 배치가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번째가 여기에도 배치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게 됐을 때에는 이것들이 조금 더 터널 효과를 만들어주면서 쭉 공간 형성에서 뭔가 많은 역할들을 해주게 됩니다.
그러면 이 내용에서 프레임을 연결을 하게 되면은 한 요 정도 이미지가 구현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다라고 하면 사과의 위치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A 주제의 위치는. 지금 이쪽 상황에서 본다라고 하면은 너무 좀 형태 자체가 좀 커진 감도 없지 않아 있지만 이 공간에 마찬가지로 인접을 하면서 좀 가려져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요것에 대한 실루엣을 한 요 정도까지 옮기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사과 같은 경우는 이쪽에 무게중심을 쏠리는 것보다는 바닥축에 어떻게 보면 큰 힘을 받아줄 수 있는 위치로 좀 변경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사과의 단면이 이런 식으로 좀 불완전하게 붙기보다는 조금은 더 위쪽으로 위치에 대한 변화가 일어나는 게 더 좋다라는 거죠. 그럼 이쪽도 이렇게 옮기게 됩니다. 그렇죠? 그러면은 사과에 대한 실루엣은 전반적으로 크게 본다라고 하면 이런 식으로 변화가 생기겠죠. 이런 면은 어떻게 보면 긴장감이 떨어지죠. 그럼 여기서 또 한 번의 변화를 준다라고 하면 어떤 모습일까요? 이런 정도로 얇게 조금 더 단면을 비례를 변화를 주는 거죠. 여기 안에서도 여기서 잎사귀에 대한 요소까지도 사용을 해주면서 변화를 이끌어질 수 있는 부분들이 생기게 됩니다. 여기서부터 시작을 할 수 있는 내용은 뭐냐면은 주제부에 대한 실루엣 연출이 될 거예요. 그리고 전체적인 클의 변화가 생겼기 때문에 지금 현재로서 본다고 했을 때 요 근경으로 해서 튀어나오고 있는 요 뭉치 부분 있죠? 이 부분 같은 경우도 이렇게 들려줘야 됩니다. 화살이 무언가의 과녁에 들어가고 있다는 느낌의 방향성이라든지 이런 내용들을 좀 더 강조해줘야 된다는 거죠. 그렇게 됐을 때는 어떻게 될까요? 지금 여기서 이렇게 잘려있는 부분들을 앞으로 당겨주면서 적극적으로 위치시켜주는 것이 좋습니다. 이해되시나요? 그렇게 됐을 때는 어떡하죠? 요것과 이것이 어떻게 보면 시너지 관계를 만들어주죠. 쭉 떨어지는 어떻게 보면은 아주 깊은 공간감을 만들어주죠. 그리고 이것의 역할은 분명히 좋은데요. 조금 더 저는 좀 더 작아졌으면 좋겠어요. 이유는 뭐냐면은 지금 이것과 이것이 조금 더 이미지가 누가 주연이고 누가 보조인지 좀 헷갈릴 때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확실하게 이것이 주연이고 주연과 주연의 묶음이고 이것은 보조 연출을 해주는 요소라는 거를 좀 더 표현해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 단면적이 이렇게 많이 보이는 형태가 아니라 어떻게 하게 됐죠? 이쪽으로 좀 돌렸기 때문에 조금 더 얇게 보이는, 형상이 들어가 줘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마지막으로 좀 칼라에 대한 얘기도 이 그림에서도 빠질 수가 없는데요. 지금 이 내용의 칼라를 보게 되면은 너무 어떻게 보면 좀 단조로운 난색 조합이 되어 있어요. 조금 더 따뜻한 옐로우부터 시작을 해서 조금 더 따뜻한 그린까지도 어떻게 보면 조금 더 사용을 해준다라고 하면은 훨씬 더 칼라적인 조합도 잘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좀 빨간 펜으로 좀 마무리를 좀 지어 보면은요. 실루엣은 한 요 정도의 형태로 눈사람의 형태를 만들어줄 때에는 강력한 형태로 좀 만들어줬으면 좋겠다. 그리고 시점에 대한 이동이 되기 때문에 지금 요 대표적인 꼭지점의 이미지가 이동을 하듯이 형태감이 이동을 했으면 좋겠다. 그리고 터널의 형태감은 이쪽으로 진행이 되면서 이쪽 반복적인 형태들을 만들 수 있는 공간 확보를 됐으면 좋겠다. 이와 같은 내용들을 저희가 수술을 통해서 그림을 좀 변화시켜 보겠습니다. 수술이 끝났습니다. 지금 이 그림 같은 경우는 아까 전에도 얘기를 드렸지만 많이 손보지는 않았어요. 지금 요 내용들 같은 경우는 적절하게 배치를 시켜가면서 인식을 할 수 있는 정도의 어떻게 보면 공간성을 확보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사과에 대한 부분들을 약간 밑으로 이동을 시켜주면서 전반적으로 공간 확보를 했고요. 그리고 아주 큰 시점을 옮겼다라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쉽게 정면성이 있었던 부분들을 약간 45도 반측면에 관한 이미지로 어떻게 보면 시선을 뭔가 좀 정리를 해주면서 여러 가지 내용들을 잡아낼 수가 있었어요. 사과라는 이미지 안에서 본다라고 했을 때 칼라감이나 이런 것들도 상당히 많은 좀 변화를 줬어요. 전반적으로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저는 합격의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시험장 가서 초반 5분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화면을 좀 넓게 쓰고 그리고 위도한 연출을 조금 더 어떻게 하면 더 적극적으로 보여질 건지에 대한 생각을 조금 더 좀 초반 5분, 주제를 받고 연출을 시작하는 초반 5분에 조금 더 점검을 한다라고 하면 끝까지 잘 끌어가서 합격에 가까운 그림을 그릴 수 있는 능력이 충분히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여기까지였습니다. 다음에 또 보겠습니다.